대약진운동 사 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은 마오쩌둥이 대약진운동을 전개하며 실시한 기획들의 난맥상과 실패로 인해 국민들의 실생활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어처구니 없었던 현실적인 문제를 테마로 진행합니다. 만약 마오가 공영급식소 제도를 도입하면서 다른 사회주의 국가에서 했던 것처럼 현실에 맞게 개량하여 중국 국민들 생활에 편의를 줌으로써 사회 전체의 효율성을 높이려 했다면 대약진운동은 성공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마오는 다른 것은 고려하지 않고 자신이 생각했던 제도 자체를 집행하는데 몰입함으로써 모든 것을 지나치게 무계획 속에서 시행해 버리는 과오를 저질렀습니다. 그중 공영급식제도를 운영하면서 어떤 사회주의 국가에서도 실시하지 않았던 개인 취사 금지라는 제도를 실제로 병행하여 운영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 되어 모든 것을 망쳐버리게 되는 시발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당시 먼저 공동급식소를 운영했던 소련조차도 하루 삼시세끼를 모두 공동급식소에서 먹도록 하지 않았는데 마오는 소련이 실행했던 시스템 자체만 도입하면서 기타 필요한 인프라는 단 하나도 구축하거나 확충하지 않은 채 밀어붙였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그 제도 자체가 엉망이 되는 것은 물론 국민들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고 심지어 끼니를 거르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또한 엉망진창으로 운영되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점 중 하나는 가뜩이나 부족한 식량으로 준비한 음식은 노동의 대가로 먹는 것이 아닌 모든 인민들에게 무상 지급되는 것이었기에 한 사람이 지나치게 많은 양을 먹는다 해도 제재가 불가능했습니다. 한마디로 정확한 계획과 준비 없이 공용급식소를 운영하다 보니 한 사람이 여기저기에 있던 급식소를 돌아다니며 몇 번씩 밥을 먹는 경우도 있었지만 역시 딱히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공용급식소의 관리를 맡은 공산당원도 남는 재료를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신경 써서 통제하지 않는 것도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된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한 마을, 크게는 도시 전체의 인민들이 모두 집단으로 밥을 먹어야 한다는 것에서 오는 근본적인 한계에서 발생하는 모순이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수천 가구가 한꺼번에 먹을 밥을 짓자니 지금처럼 대형 조리실이 없던 그 시절, 결국 가가호별로 나누어 조리를 하도록 하게 되었는데 이 방법은 시간이 지나자 결국은 개인 취사와 별다른 차이가 없어진 것입니다. 처음 공용급식소를 운영할 때에는 나름 괜찮은 음식이 제공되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리할 양이 많아지고 복잡해지기 시작하자 모든 메뉴는 저질의 죽과 만터우 등으로 통일시켜버립니다. 이처럼 안정적인 기획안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진행된 공용급식소의 운영은 잉여 농산물들을 비축하여 뒷날을 대비하는 것이 불가능해져 중국 전역에 무서운 재앙으로 대두되자 공산당은 공용급식이 악성 종양이 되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모든 식사는 개인 취식으로 선회할 수밖에 없었는데 여기서도 이미 초토화 돼버린 식재료 문제와 단체급식을 한다고 걷어가버린 솥단지와 식기 등을 돌려받지 못했기 때문에 밥을 지으려면 당장 솥단지부터 구해야 할 딱한 형편에 놓이게 됩니다. 마오쩌둥이 대약진 운동을 무리하게 진행하면서 도저히 간단하게 해결할 수 없고 끔찍하다고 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끝없이 이어졌는데 그중 중국 전역을 또 하나의 악성 종양으로 몰아넣은 독소적 문제점은 터무니없이 잡히는 예상 수치였습니다. 당시 농업과 공업 생산 부문에서 공산당 간부들은 앞다투어 어처구니 없이 높은 수치의 예상 목표량을 내세우며 떠들고 다녔고 실제와는 거리가 멀었지만 기록적인 목표량의 초과 달성이라는 주장이 당 모임에서 들먹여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뜬소문에 가까운 소리들이 마치 현실이며 바로 옆 공장에서 일어난 일인 양 당의 강력한 선정기구에 의해 중국 전역에 대대적으로 유포되자 모두들 목표량 올리기 열풍에 사로잡혀버립니다. 이런 가운데 각 지역 지도자들은 실제와 거리가 먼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 떠들어대며 당 중앙으로 보고하였고 그것은 그 독초와 같은 행위를 일삼던 지역 지도자들에게 영예를 안기게 됩니다. 공업 생산량에서 이런 문제가 나오자 뒤따라 시작된 것이 농업 생산에 관한 미친 예상 생산 목표량의 문제였는데 이 농업 생산량과 관계된 미친 수확 목표량은 공업 생산량에서 나타났던 어처구니 없는 목표량은 상대가 되지 못할 정도로 황당했습니다. 당시 중국 최초의 인민공사가 되었던 허난성 차야산 지역에서 천구백오십팔 년에 일 헥타르당 밀의 생산량을 최대 사 점 이 톤으로 목표를 설정했었는데 실상 이 목표량도 만만한 수치는 절대 아니었을 정도로 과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오의 망상에 가까운 한마디에 열광하는 약 육천 명에 달하던 공산당 선전요원들은 수없는 지역에서 난무하는 황당한 내용의 전단지 및 포스터로 완전 무장하고 온갖 시골의 농업지역을 구호를 외치며 돌아다니게 됩니다. 마오의 미친 한마디조차 신앙으로 받아들이듯 하던 선전요원들의 구호가 중국 전역에서 울려 퍼져나가자 각 지역의 생산량 목표는 계속 높아지기 시작했고 결국 그의 말이 되자 놀랍게도 일 헥타르당 무려 삼십칠 점 오 톤이라는 목표량이 설정되기에 이릅니다. 이 목표량이 얼마나 황당하고 정신 나간 수치였는지는 당시 최고의 농업기술과 장비를 갖춘 미국에서 최고 높은 생산량을 보인 한 지역의 수확량이 헥타르당 십 점 오 톤이었는데 대약진 운동 시절 설정한 미래 생산 목표는 이것의 세 배에 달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오에게 아첨하는 농업지역 지도자들이 무턱대고 설정한 일 헥타르당 삼십칠 점 오 톤이라는 목표량은 국민들이 가진 장비라곤 곡괭이와 호미뿐인 상황에서 한마디로 머릿수만으로 밀어붙여 이렇게 내겠다는 것이었으니 미쳐도 보통 미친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더욱 말이 안 되는 것이었지만 그들이 자신있게 달성 가능하다고 외칠 수 있었던 근거는 어처구니 없게도 오직 기록 달성을 위해 열심히 움직이던 당간부들이 해대는 과대 선전과 극히 조그만 실험용 밭에서 달성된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 미친 생산 목표의 달성을 위해 당 간부들은 국민들에게 한밤중이 되어도 끊임없이 동물과 사람의 분뇨들을 밭으로 저 나르도록 했고, 광동성에서는 여자들이 비료에 보탠다는 구호 아래 머리카락조차 잘라야 할 정도였습니다. 만약 이런 노동과 머리카락을 잘라 비료에 보태는 것을 거부한 국민들의 경우 공동급식소 출입이 금지되었고 그들은 자아비판을 받아야 하는 경우까지 벌어집니다. 이렇게 하고도 비료가 부족해지자 다음으로 토양에 양분을 주는 방법이 진흙과 볏짚을 섞어 지은 집을 허물고 외양간 등 동물들이 살면서 벽 등 건물에 방뇨를 한 건물을 허물어 비료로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폐가나 무너진 동물우리 등을 허물어 사용하였지만 증산운동이 그들만의 탄력을 받기 시작하자 멀쩡히 사람이 살고 있는 줄줄이 들어선 흙집들을 철거하여 거기서 나온 흙벽돌들을 부수어 들판에 뿌리는 광적인 행위까지 하게 됩니다. 이 시절 후베이 성 다베산맥 남쪽에 위치한 마청 지역에서는 부족한 비료를 대신한다는 명분 아래 국민들이 겨우 비를 피하며 살아가고 있던 흙집들 수천 채를 강제로 철거하여 그 지역 밭들에 비료로 뿌려지는 기가 막힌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뒤 그 지역은 모범지역으로 선정되며 몇 달 동안 저우언라이, 천이, 리어오샨넨 등 약 오십만 명에 이르는 공산당 간부들이 앞다투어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해 팔월이 되자 목표량은 갈수록 허구가 심해져 일 헥타르당 무려 이백칠십칠 톤이라는 허구일 수밖에 없는 어떤 근거도 없이 황당한 숫자의 목표량이 달성되었다는 새로운 기록이 발표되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한다면 일 헥타르는 만 제곱미터니 한 평당 쌀이나 밀이 무려 구십일 킬로그램 이상이 재배되었다는 것인데, 사람들은 이 소리를 듣고 그곳의 흙을 파내도 그 정도는 안 될 것이라고 비웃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의 말이 되었을 때 당 중앙의 선전기구는 이 지역의 허구적 목표량 달성을 놓고 기적의 시대를 이루었다고 중국 전역에 당당히 선전을 해댔고, 그 해 말까지 이 지역에서는 무려 오만 채가 넘는 건물이 파괴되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러자 중국 각 지역 인민공사들은 앞다투어 뒤를 따르기 시작하였고, 광동성 다시현은 이십오 톤 곡물대학과 오 톤 밭으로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던 한 인민공사의 당간부들이 지역 가옥의 절반 이상을 때려 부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때려 부술 건물조차 부족해진 지역 인민공사 간부들은 다른 지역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지역의 모든 유기물들을 모두 거두어들여 밭에 뿌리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장수성의 몇몇 지역 당들은 사람 먹기도 부족한 백설탕이 온 땅에 뒤덮여졌을 정도로 당 간부들은 거의 광적으로 미쳐 날뛰듯 국민들의 목을 죄어 나갔고, 국민들은 중노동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각 지역의 인민공사에서 말도 안 되는 높은 수치의 목표량 달성을 외쳐대는 가운데 정작 국민들은 여기저기서 굶어 죽어 가고 있었지만 당 간부들은 그런 것에 개의치 않고 더욱 미친 행위를 밀어붙이게 됩니다.
비료 문제를 이처럼 기가 막힌 방법으로 밀어붙이는 가운데 마오는 토양의 상태가 여러 가지 이유로 바뀌는 것에 대하여 또 다른 혁명적 처방을 내립니다. 그것은 작물은 깊이 심을수록 뿌리가 튼튼해지고 줄기도 더 크고 잘 자란다는 것을 이치에 맞지도 않는 실험을 해본 뒤 증명이 됐다며 국민들에게 인해전술을 이용해 모든 밭들을 갈아엎어라 하고 지시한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밭을 갈아엎기 위해서는 사용할 수 있는 농기구가 있어야 했지만 토복고로의 생산량을 채우기 위해 쇳조각들은 물론 농민들이 멀쩡히 사용 중인 농기구들까지 모조리 끌어내 고로에 넣어 녹여버려 제대로 된 농기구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토복고로에서 생산된 극심한 저질의 쇠로는 농기구 등 필요한 연장들을 도저히 만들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농민들은 맨손으로 이랑을 파야 했고 목표량을 채우기 위해 횃불을 지펴놓고 밤이 새도록 땅을 갈아야 했습니다. 당 간부들은 목표량 달성을 위해 노인들까지 강제 동원했기 때문에 초죽음 상태였지만 그들에게 들볶인 국민들은 천구백오십팔 년 결국 팔백만 헥타르에 달하는 땅을 약 삼십 센티미터 깊이로 갈아엎지만 마오는 다시 국민들에게 적어도 육십 센티미터 깊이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기가 막힌 요구를 했습니다. 대약진 운동 기간 계속된 마오의 미친 소리 한마디는 중국 각 지역을 초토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 간부들의 눈에 훤히 보이고 있었지만 당 간부들 중 그의 광적인 추종자들은 앞뒤 가리지 않고 마오의 미친 소리를 받아들여 충실히 이행했습니다. 사천성에서는 강을 따라 계단식 논밭을 경작하며 나름 번영을 누리고 있었지만 마오의 광적인 추종자였던 당시 사천성장인 리징취안은 마오의 미친 소리를 그대로 받아들여 산의 경사면이 밀로 뒤덮이도록 하여 풍요로운 녹지대로 바꾸는 일을 도와야 한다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에 따라 그의 휘하 간부들은 국민들을 독려하여 비옥한 계단식 논밭을 버리고 고지대로 올라가 돌투성이인 땅을 갈아엎는 일에 동원되어야 했고 그 결과 계단식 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메마른 채소 재배지로 바뀌며 처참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대약진 운동의 문제는 마오의 아집에서 나오는 미친 소리에서 끝난 게 아니었는데 그의 추종자 간부가 드넓은 밭에서 자라고 있는 옥수수를 보고는 잎사귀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 있다라고 말하며 그 잎들을 모두 뜯어내라고 지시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다음 방송은 대약진 운동 기간 동안 계속되는 마오의 기가 막힌 소리를 듣고 그 미친 소리를 충실히 이행하기 위해 국민들을 몰아붙이며 또 다른 미친 행위를 진행하는 당 간부들의 행위를 테마로 진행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